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일월 이십사일 행복한 토요일이고요. 긍정확언 칠백이십오 일째입니다. 오늘도 힘차게 긍정확언을 외쳐보기 전에, 네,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광주에 어, 친구 결혼식을 갔다가 이제 막 집에 도착하였습니다. 어, 광주에 갔다가 며칠 전에 제가 미술 전시회 갔다가 느낀 게 굉장히 많아서 어, 광주에 어떤 전시장이 있나 찾아보다가 우연히 그 근처에 있길래 다녀왔는데 정말 너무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은 이 작, 그 작가님의 말이 있어서 이 부분을 좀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가 다녀온 전시회는 제오 회 레드기저 그림 개인전에 다녀왔는데, 음, <clears throat> 정말 이 작가분이 이 그림을 왜 그리는지 요거를 전시 서문에 써 놓으셨는데, 어, 너무 인상적이어서 이 부분을 읽어드리고 난 다음에 음, 제 생각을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일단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나를 그림 그리는 사람으로 정의한다. 그림을 그리고 사람들한테 전시를 한다. <clears throat> 내가 그린 작품 대부분은 사람들 기억 속에서 사라질 것인데 때론 누군가에게 인상을 남길 것이고 기억으로 남을 것이다. 혹혹. 그렇다고 해서 어떠한 이유 때문에 그림을 그리진 않는다. 그림 그리는 사람으로서 나는 그저 그림을 그려나갈 뿐이다. 아, 여러분들 진짜 되게 전시회 분위기도 그렇고 너무 좋았습니다. 그림도 <clears throat> 이렇게 요런 작품들이 그려져 있었는데 정말 다양한 시선으로 이 세상을 보고 작가님의 말대로 음, 그림 그리는 사람으로서 자신의 인생과 자신의 이 관점 그리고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정말 잘 보여주는 그런 전시회였어가지고 어, 너무 행복했습니다. 음. 저는 이 전시 서문을 이 읽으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나는 나를 쓰는 사람으로 정의한다.
나의 생각을 쓰고 사람들에게 전송한다. 내가 그린 대부분의 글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사라질 것인데 때론 누군가에게 생각하는 시간을 남길 것이고 그리고 그 사람의 언어로 남을 것이다. 그렇다고 해서 어떠한 이유 때문에 나는 글을 쓰진 않는다. 쓰는 사람으로서 나는 그저 나의 글을 끄적거릴 뿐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거기 포스트잇의 이 내용들과 그 제가 보면서 느꼈던 점들을 거기에다가 붙여놓고 왔는데, 어, 정말 요즘에 이 전시회 가고 싶은 욕구가, 이 욕망이 너무너무 큽니다. 그래서 근처에 전시회들을 눈에 보이면 가고 있는데, 참 저희가 글을 쓰고 이렇게 영상으로 이 무형의 저의 생각을 뭐 이렇게 영상이나 글을 통해서 이렇게 제가 계속 세상에 전송을 하고 있는데, 지금 저의 이 말하는 것들, 글들은 정말 대부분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금방 사라질 수도 있지만, 음, 저는 지금 저의 이 생각을 이렇게 적고 끄적거리고 이렇게 영상화해서 내보내면서 어, 나의 사고가 내가 생각하는 것들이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저도 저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clears throat> 그림이란 이 부자들의 취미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갔다 오면 갔다 올수록 정말 이 글이 아닌 뭔가 이 그림, 음, 을 또 보면서 이런저런 생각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또 이것도 표현 방법이다라는 거를 요즘에 너무 많이 느끼고 있어서 여러분들 진짜 한번 전시회 안 가보신 분들이 있으면 꼭 한번 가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어, 오늘 그래서 결혼식 갔다가 여기 갔다가 무등산 무등산에 있는 카페에 들려서 한 책을 한 두 시간 정도 읽고 지금 막 도착했는데, 어, 책 이야기는 오늘 별로 하고 싶지 않네요. 음, 데미안을 지금 계속 읽고 있는데 그 부분은 제가 내일 또 말씀드리는 걸로 하고요. 아, 여러분들, 우리 정말 이 저에겐 정말 새로운 이 가르침이라고 해야 될까요? 새로운 경험, 새로운 자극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주말에 바쁘시겠지만 찾아보니까 생각보다 이런 작품들을 볼 수 있는 그런 전시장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저는 이런 전시장을 가는 것이 저에게 안 어울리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과 안 맞을 수도 있지만 한 번쯤 가봄으로써 또 제가 즐길 수 있는 거리가 하나 더 늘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아이 뭐야 이 그림전을 내가 왜 가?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음, 다녀오시는 것을 저는 강력 추천드립니다. 음악회도 마찬가지, 콘서트도 마찬가지. 여러분들 우리, 우리 이 무형의 이 우리의 생각을 글로만 표현을 할 수 있는 건 아니다 라는 것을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계속 저를 이렇게 표현하고 이 세상에 계속 전송을 할 겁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의 그 마음에 아, 잠시 이 달리는 것을 멈추고 아, 나를 되돌아볼 수 있는 그런 계기, 그리고 이 오늘이 왔음을, 왔음에 감사함을 느낄 수 있는 음, 그런 좀 휴식 같은, 잠시 숨을, 아, 달리는 것을 멈추고 잠시 한숨을, 숨을 한번 크게 들이쉬고 나를 되돌아볼 수 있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게 제 소망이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입니다. 네, 여러분들, 음, 제가 이분 그 뭐냐 인스타그램 아이디 한번 남겨놓을 테니까요. 들어가셔서 요 작품들 한번 감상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힘차게 긍정확언을 외쳐보겠습니다. 하나, 오직, 오직 하나뿐인 체육관 독서하지만 사색을 통해 함께 성장하는 백 명의 동료분들과 함께하는 파라에스트라 순천의 리더 박찬욱이 됐다. 그리고 우리 동료들은 각기 다른 리더로 함께 성장했다. 둘 다에게 승리한 프로 엠엠에이 파이터가 됐다. 셋, 항상 긍정적 락적 태도로 삶을 대처하는 박찬욱이 됐다. 넷, 고통이 나를 비춰도 존재감을 키움으로써 우리 동료들이 편하게 쉴 수 있는 그림자를 드리우는 거목 같은 존재가 됐다. 다섯, 프레임 탈출하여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다시 또 많은 것을 베풀고 함께 누리는 삶을 살게 됐다. 여섯, 함께하는 백 명의 철동지분들과 함께하게 됐고 지금 이 공간은 늘 함께 소통하며 놀 수 있는 그런 놀이터 같은 공간이 됐다. 일곱, 독서를 통해 쌓은 지식을 글쓰기를 통해 비워냈고 지식을 지혜로 바꾸는 과정을 거쳐 나의 지혜의 눈, 노이즈 cancelling의 귀를 탑재하게 됐고 나는 작가 그리고 강연자, 내 생각을 자유롭게 표현하는 그런 예술가가 됐다. 여덟, 내가 원하는 모든 것들을 긍정확언을 통해 매일 꾸준하게 외쳤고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졌다. 어, 아홉, 거북이처럼 서두르지 않고 나만의 속도로 끝까지 실행했고 토끼처럼 결과를 받아들이고 자아성찰을 통해 매일 꾸준히 성장했다. 열, 나의 욕망의 소리를 듣고 즉시 실행했고 도전하고 실행하는 것 자체에 설렘을 느끼는 건강하고 좋은 향기가 나는 박찬욱이 됐다. 열하나, 카이로스의 시간 속에서 지금 이, 수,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소중하다는 것을 아는 삶을 살아가게 됐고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철동지 여러분, 오늘도 소중한 순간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여러분들 우리 음, 또 새로운 곳에 가서 새로운 것을 느끼는 이 관점을 좀 더 다양하고 내 이 오늘 또 사물을 보고 어떤 것을 보면서 감탄할 수 있는 그런 주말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우리 내일 또 행복한 얼굴로 오늘보다 조금 성장한 모습으로 오늘 하루를 감탄하고 감사나, 감사한 채로 우리 내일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